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읽어 당신의 부를 축복하는 채널, 머니 인사이트입니다. 미국 연준 의장이 기침만 해도 왜 내 알바비가 영향을 받는지, 중동에서 전쟁이 나면 왜 우리 동네 떡볶이 가격이 오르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 거대한 돈의 비밀을 파헤쳐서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지혜를 얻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이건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당신의 경제적 미래를 위한 첫 번째 투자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미국 달러입니다. 달러는 그냥 돈이 아니에요. 그건 바로 권력이고 영향력이며 전 세계를 묶는 보이지 않는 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불편한 진실 하나를 까발려야겠습니다. 달러가 어떻게 전 세계의 킹왕짱이 되었을까요? 자유시장의 위대한 승리? 천만에요. 그건 바로 석유 왕국들과 맺은 은밀한 뒷거래, 비밀 협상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시스템을 페트로 달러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미국의 금융 지배력을 떠받치는 숨겨진 기반이자 미국이 다른 나라들은 빚더미에 올라앉아 무너질 때 혼자서 마음껏 돈을 찍어낼 수 있는 이유이며 지구 반대편 사막에서 전쟁이 끊이지 않는 근본적인 원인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달러의 패권이 정당하게 얻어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철저하게 설계된 것이었죠. 페트로달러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이해하려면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로 가봐야 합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럽 대륙이 잿더미로 변했을 때 미국은 뉴햄프셔의 브레튼 우즈라는 곳으로 마흔네 개국 대표 칠백 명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계 금융 질서를 선포하죠. 바로 미국 달러를 세계의 기축통화로 삼고 일 온스의 금을 삼십오 달러에 고정시킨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나라 통화들은 달러의 가치를 고정시키고 그 대가로 미국은 언제든지 달러를 가져오면 금으로 바꿔주겠다고 약속했죠. 이걸 금태환제라고 부릅니다. 한 세대 동안 이 시스템은 아주 잘 굴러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을 보유하고 있었고 경제력은 그야말로 넘사벽이었으니까요.
달러는 곧 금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전 세계는 이 시스템을 신뢰했어요. 왜냐하면 금이라는 실물에 단단히 묶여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가 되자 서서히 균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돈을 물쓰듯 쓰기 시작한 거죠. 한쪽에서는 베트남 전쟁 자금을 대고 다른 한쪽에서는 린든 존슨 대통령의 위대한 사회라는 복지 정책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연방준비제도, 즉 페드는 이 적자를 메우기 위해 달러를 마구 찍어냈고 세상은 종이 약속으로 넘쳐나게 됐습니다. 이때 프랑스의 샤를 드골 대통령을 필두로 한다른 나라들이 쌓여가는 달러를 보며 불안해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진짜 금으로 바꿔주는 거 맞아. 그들은 미국의 달러를 내밀며 금을 요구하기 시작했고 미국의 금고는 점점 비어갔습니다. 균형의 환상은 깨지기 시작했죠. 결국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리처드 닉슨 대통령이 티비에 나와 선언합니다. 그는 이걸 일시적인 조치라고 불렀지만 사실상 금태환 제도의 사망 선고였습니다. 바로 달러와 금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린 닉슨 쇼크였죠. 그날 이후로 달러는 더 이상 금으로 바꿀 수 없는 그저 워싱턴의 신용 하나에만 의존하는 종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순간 세계는 금융 대혼란의 벼랑 끝에 섰습니다. 달러가 더 이상 금에 묶여있지 않다면 다른 나라들이 굳이 달러를 계속 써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기축통화 시스템 전체가 붕괴할 위험에 처했습니다. 바로 그때 구원투수처럼 혹은 재앙처럼 오일 쇼크가 터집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아랍 석유 수출국 기구 회원국들이 욤키푸르 전쟁에서 미국이 이스라엘을 지원한 것에 대한 보복으로 석유 금수 조치를 선언한 겁니다. 유가는 하룻밤 사이에 네 배나 폭등했습니다. 미국 도시의 주유소에는 차들이 끝없이 늘어섰고 유럽은 에너지 부족에 시달렸습니다. 산업화된 세계 전체가 자신들이 얼마나 취약한지 깨닫게 된 순간이었죠. 에너지는 단순한 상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계 경제의 혈액이었습니다. 석유 가격을 통제하는 자가 미래를 통제하는 것이었죠. 바로 여기서부터 비밀 거래가 시작됩니다.
워싱턴은 위기 속에서 엄청난 기회를 봤습니다. 달러가 더 이상 금으로 뒷받침될 수 없다면 석유로 뒷받침하면 어떨까? 닉슨의 국무장관이었던 헨리 키신저는 조용히 세계 최대 산유국이자 오펙의 실세인 사우디아라비아와 협상을 시작합니다. 그들이 맺은 거래는 단순하고 잔혹하며 세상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첫째, 사우디는 모든 석유 수출 대금을 오직 미국 달러로만 받는다. 일본이 사든 프랑스가 사든 독일이 사든 무조건 달러로만 결제해야 한다는 거죠. 둘째, 그 대가로 미국은 사우디의 안보를 보장하고 최첨단 무기를 판매하며 국내외의 위협으로부터 사우드 왕가를 지켜주기로 약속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조항이 있었습니다. 사우디는 석유를 팔아 벌어들인 막대한 달러, 즉 페트로달러를 다시 미국 금융시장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 국채를 샀거나 미국 은행에 예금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이른바 페트로달러 리사이클링입니다. 이 거래는 천구백칠십사 년 조용한 밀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의회에서 토론하거나 국민투표에 붙여진 조약이 아니었죠. 두 집의 엘리트 간의 비밀스러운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완벽하게 먹혀들었습니다. 몇 년 안에 모든 오펙 회원국이 달러 결제를 채택했죠. 페트로달러가 탄생했고 그와 함께 새로운 형태의 제국이 세워졌습니다. 그때부터 어떤 나라든 석유를 사려면, 그리고 모든 나라는 석유가 필요했기에 먼저 달러를 확보해야만 했습니다. 달러에 대한 수요가 세계 경제 구조 자체에 내장된 것입니다. 미국을 극도로 싫어하는 나라조차도 공장을 돌리고 불을 켜기 위해서는 달러를 보유해야만 했습니다. 달러는 더 이상 금이 아니라 그보다 더 필수적인 에너지에 의해 뒷받침되게 된 것입니다. 일단 사우디와의 거래가 성사되자 이 시스템은 스스로 생명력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사우디든 베네수엘라든 나이지리아든 세계에서 판매되는 모든 석유 배럴은 달러로 가격이 매겨졌습니다. 이는 곧 일본, 독일, 인도 등 모든 나라가 경제를 운용하기 위해 미국 달러를 외환보유고로 쌓아둬야 한다는 의미였죠. 달러에 대한 수요는 자동적이고 영구적이며 전 지구적이 되었습니다. 달러는 더 이상 미국의 화폐가 아니라 세계의 운영체제가 된 것입니다.
이 시스템의 천재성은 바로 그 달러의 재활용에 있었습니다. 사우디, 쿠웨이트 같은 석유 수출국들은 갑자기 엄청난 돈방석에 앉게 됐습니다. 하지만 인구가 적고 경제 기반이 약했기 때문에 그 돈을 자국에서 다 쓸 수가 없었죠. 그럼 그 남는 돈으로 뭘 했을까요? 바로 미국 국채를 사고 월스트리트 은행에 예금하고 미국 기업에 투자했습니다. 사막에서 나온 페트로달러가 미국 금융 시스템의 혈관으로 곧장 흘러 들어간 것입니다. 이것은 워싱턴에게 마르지 않는 신용카드를 쥐어준 셈이었습니다. 미국은 막대한 재정 적자를 내고 냉전 시대 군비를 감당하면서도 통화 붕괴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에너지 구조 자체가 달러와 미국 부채에 대한 수요를 보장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월스트리트 역시 이 잔치에서 배를 채웠습니다. 은행들은 페트로달러 순환의 중간 상인이 되어 사우디의 투자를 관리하고 개발도상국에 대한 차관을 주선하며 세계적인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수조 달러의 오일머니가 그들의 대차대조표를 거치면서 엄청난 유동성을 창출했죠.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이 은행들은 페트로달러를 재활용하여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에게 공격적으로 대출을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에게 이득인 것처럼 보였죠. 브라질, 멕시코 같은 나라들은 돈을 빌려 사회 기반 시설을 짓고 산업화를 추진했습니다. 월스트리트는 수수료와 이자를 챙겼고요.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초 폴 볼커가 이끄는 미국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급격히 인상하자 이 덫은 마침내 작동했습니다. 대출금에 대한 이자 부담이 폭발했고 라틴 아메리카 대부분이 위기에 빠졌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멕시코가 디폴트를 선언하면서 연쇄 반응이 일어났고 그 후 잃어버린 십 년이라 불리는 긴축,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사회 불안의 시대가 이어졌습니다. 마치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가 겪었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의 전주곡 같았죠. 이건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페트로달러 시스템의 설계였습니다. 이익은 뉴욕과 런던에서 사유화되고 위험은 개발도상국에서 사회화되는 구조. 석유돈은 달러를 강하게 만들었고 그 강해진 달러는 채찍이 되었습니다. 빚을 갚으려면 더 많은 달러가 필요했고 더 많은 달러를 원하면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세계 시장 가격에 맞춰 원자재를 수출해야만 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미국을 비롯한 채권국의 권력을 집중시키고 채무국들을 영원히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름만 없을 뿐 사실상의 금융 식민주의였죠. 하지만 워싱턴에게 그 혜택은 너무나 달콤했습니다. 프랑스가 한때 터무니없는 특권이라고 불렀던 것을 미국이 얻게 된 겁니다. 바로 자국 통화로 낮은 비용에 무기한으로 빚을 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수조 달러의 적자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이 어쩔 수 없이 미국 국채를 계속 사줘야 했으니까요. 다른 나라였다면 통화를 파괴했을 인플레이션은 해외로 수출되어 달러를 필요로 하는 전 세계에 의해 흡수되었습니다. 미국은 경쟁국을 제재하고 금융시장 접근을 통제하며 통화를 무기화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 생활의 기반인 에너지가 자국의 돈에 묶여 있었기 때문이죠. 이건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아니었습니다. 연기 자욱한 밀실에서 만들어진 지정학적 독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해하지 마세요. 이 시스템은 무력으로 유지되었습니다. 달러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려고 시도했던 나라들은 가혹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이천 년 사담 후세인이 이끄는 이라크는 석유를 달러 대신 유로화로 팔기 시작했습니다. 삼 년 후 미국은 대량 살상 무기라는 명분으로 이라크를 침공했죠. 리비아의 무아마르 카다피는 아프리카 석유 거래를 위해 금으로 뒷받침되는 디나르화를 만들자는 아이디어를 띄웠습니다. 이천십일 년 나토군이 리비아를 폭격했고 카다피는 살해당했습니다. 이란 역시 오랫동안 달러 시스템 밖에서 석유를 팔려고 시도하다가 끊임없는 제재와 고립에 직면해왔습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안보, 민주주의, 인권이었지만 그 커튼 뒤에는 항상 같은 위협이 있었습니다. 페트로달러에 도전하는 것은 곧 미국 패권의 근간에 도전하는 것이다. 페트로 달러 시스템의 아름다움 혹은 잔혹함은 그것이 공개적인 조약이나 세계적인 투표 없이도 작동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비밀 협정과 암묵적인 강요 위에 세워졌죠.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사우디와의 거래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고 대부분의 유럽인들은 이를 토론해 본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거래가 수십 년 동안 그들의 유가, 부채 부담, 인플레이션율을 결정했습니다. 석유는 달러에 보이지 않는 다이 되었고 달러는 전 세계에 부과되는 보이지 않는 세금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페트로달러는 흔들리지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오일쇼크, 경기 침체, 전쟁, 금융위기를 모두 견뎌냈죠. 하지만 역사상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그 시스템의 균열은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석유 수입국인 중국은 자국 통화인 위안화로 에너지 대금을 결제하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달러 시스템에서 제재를 받아 쫓겨난 러시아는 이제 아시아의 루블과 위안화로 석유를 팝니다. 심지어 원래 거래의 핵심이었던 사우디아라비아조차 석유 대금으로 달러 외통화를 받을 의향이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이것은 조용하지만 지각 변동과도 같은 변화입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하룻밤 사이에 달러를 무너뜨리지는 않겠지만 천구백칠십사 년에 세워진 제국의 기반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결과는 심대합니다. 만약 석유가 더 이상 달러에만 독점적으로 무기지 않는다면 달러에 대한 세계의 자동적인 수요는 약해질 것입니다. 이는 미국이 그렇게 값싸게 적자를 메우고 쉽게 인플레이션을 수출하며 효과적으로 통화를 무기화할 수 있는 능력을 잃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에너지가 여러 통화로 거래되는 세상에서 달러는 더 이상 의심의 여지 없는 왕이 아니라 여러 선택지 중 하나가 될 뿐입니다. 부채에 중독된 나라에게 이것은 실존적인 위협이죠. 물론 시스템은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페트로달러는 세계 무역, 은행, 외환보유고에 너무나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이를 푸는 데는 수년, 어쩌면 수십 년이 걸릴 겁니다. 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위안화 결제, 금 스왑, 디지털 화폐 등 다극화된 금융의 등장은 달러 독점의 점진적인 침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때 미국에게 터무니없는 특권을 안겨주었던 바로 그 거래가 이제 미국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 시스템을 만들었던 바로 그 비밀주의가 이제는 시스템을 취약하게 만듭니다. 대중은 동의한 적도 이해한 적도 없기에 진정으로 그것을 신뢰한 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는 지정학과 유조선에 관한 나와는 먼 이야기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페트로달러는 왜 우리나라의 인플레이션이 미국과 다르게 움직이는지, 왜 세계적인 위기가 항상 외환시장을 통해 우리에게 파급되는지, 왜 워싱턴의 금리 결정이 서울이나 부산에 있는 당신의 주택담보대출 이자를 올릴 수 있는지를 설명해줍니다.
왜 석유가 풍부한 지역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왜 총 한 발 쏘지 않고도 제재만으로 한 나라를 마비시킬 수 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페트로달러는 단지 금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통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진짜 교훈이 있습니다. 돈은 결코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돈은 언제나 정치적입니다. 당신 저축의 가치, 당신이 쓰는 에너지 비용, 당신 나라가 정책을 선택할 자유, 이 모든 것이 당신이 결코 들어가 볼 수 없는 밀실에서 맺어진 거래에 의해 좌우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미국 관료들과 사우디 왕족은 세상을 재편하는 거래를 했습니다. 투표도 토론도 없이 그저 석유를 달러의 척추로 만든 협정 하나로 말이죠. 세상은 그 이후로 계속 그 그림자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림자는 움직입니다. 역사가 가르쳐주는 것이 있다면 화폐 제국은 흥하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금본위제는 영원할 것 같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페트로달러는 반세기 동안 군림했지만 그 기둥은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변화가 올 때 그것은 느리거나 온화하지 않을 것입니다. 갑작스럽고 혼란스러우며 되돌릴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금융교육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교실에서 배우는 그런 종류가 아니라 돈과 권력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꿰뚫어보는 진짜 이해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달러의 패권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는다면 당신은 이미 뒤통수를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운율은 반복됩니다. 그리고 페트로달러의 운율은 간단합니다. 비밀 거래는 부서지기 쉬운 제국을 만든다. 그것들은 무너지기 전날까지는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마침내 무너질 때 일찍이 이를 이해했던 사람들은 살아남을 것이고 그렇지 못했던 사람들은 깔려 죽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세상을 보는 새로운 관점을 드렸다면, 당신의 통찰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했다면, 역사가 들려주는 부의 비밀을 계속해서 듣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역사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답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